부활의 아침입니다. 오늘 부활주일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여기 있는 성도님과 함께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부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예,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 부활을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이 믿음이 영원히 우리의 믿음을 지탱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짧은 삼십삼 년간의 생을 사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그리고 약속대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다시 그 주님이 오심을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말할 때 이 다섯 가지 예수님의 생애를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여기서 네 가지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셔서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한 가지 약속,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바로 이 재림이야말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소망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고난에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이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을 돌립니다. 온 지구상의 온 모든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즉 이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그 고난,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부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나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약속대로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성육신의 몸으로, 성육신의 모습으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죽기까지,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사랑은 그 무덤 속에서 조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는데 그 십자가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그 십자가의 사랑은 다가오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를 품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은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자로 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부활을 통해서 확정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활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는 죽어도 사는 놀라운 축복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 생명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 우리는 부활의 영광으로, 고난을 넘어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죽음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무덤가에 있는 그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마리아 다른 마리아, 여러 여인들이 그 무덤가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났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살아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빈 무덤이, 예수님을 안장했던 그 무덤, 그 아리마대 요셉의 그 무덤이 비어있다는 이 사실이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 후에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갈릴리에서 나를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의 모든 권세를 이기신 그 주님께서 그 여인들을 향해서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셔서 우리에게 부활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쁨의 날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날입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우리 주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그 은혜를 입어서 우리 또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음으로 우리 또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할 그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약속의 말씀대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다시 마지막 날, 그 심판의 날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 심판은 우리를 멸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들이기 위한 의의 심판의 날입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이것을 믿는 믿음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 우리의 부활의 주가 되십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왜 우리는 부활을 말합니까? 왜 우리는 이 부활을 예배해야 합니까? 바로 이 부활은 예수님께서 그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로 오신 것은 무엇을 약속하는 것입니까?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 다시 부활할 것입니다. 이 부활을 우리는 소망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그 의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우리의 믿음들을 온전히 지켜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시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까?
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믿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주님 오시는 그날 부활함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 소망 가운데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모든 믿음의 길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에 그 고난의 아픔을 감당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우리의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서는 이 고난의 길을 감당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정말 감당치 못할 여러 가지 정말 험한 십자가와 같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뒤에 있는 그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감당해 나갈 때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부활과 하나님의 그 재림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 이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살과 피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체험합니다. 이제 우리의 몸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님의 그 살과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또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저와 여러분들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희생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영광으로 찬송으로 맞이할 수 있는 시간 되길 간절히 빕니다. 우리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